이걸 모르고 퇴직하셨다면 지금도 새는 돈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지갑이 덜 새고 마음이 더 든든해집니다. 돈을 버는 시대는 끝났지만 돈이 사라지는 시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퇴직한 뒤에도 생활비는 나가고 병원비는 더 늘어나고 자녀에게 손 벌리기도 애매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똑같이 퇴직했는데도 어떤 분들은 점점 더 여유로워지고 어떤 분들은 점점 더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어떤 차이일까요? 소득이 아니라 소비입니다. 퇴직 이후에도 돈이 모이는 분들은 특별한 소비 습관을 갖고 계십니다. 첫째, 무의식 소비를 아예 끊습니다. 마트에서 1+1이라 해도 안 씁니다. 필요 없는 물건에 돈을 쓰지 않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물건을 아예 바라보지도 않습니다. 눈에 보이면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둘째, 카드를 거의 안 씁니다. 무조건 현금이나 체크카드, 신용카드 한도가 넉넉해도 쓸수록 지갑은 얇아집니다. 카드 청구서를 열어보고 놀란 기억 있으시죠? 그걸 반복하지 않는 분들입니다. 셋째, 소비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걸 사면 내 일주일이 편해지는가? 이걸 먹으면 내 몸이 건강해지는가? 이걸 쓰면 나에게 진짜 가치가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한 가지라도 yes가 나오지 않으면 지갑을 닫습니다. 넷째, 타인의 시선을 소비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요즘 유행이라거나 누가 저거 샀다더라 이런 말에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본인의 기준이 확실한 분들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한테 필요한가가 우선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건강에 투자하는 데는 아끼지 않습니다. 건강식, 운동, 검진, 이건 절대 줄이지 않습니다. 아플 때 병원비로 쓰는 돈보다 미리 아프지 않도록 쓰는 돈이 훨씬 적기 때문입니다. 퇴직하고 돈이 모인다는 건 기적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소득이 적어도 소비를 잘 다스리면 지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몸과 마음이 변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좋은 정보가 매일같이 찾아옵니다.